안녕하세요. 노후설계 채널의 진행자 박지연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위로와 공감을 전해드리기 위해 마이크 앞에 앉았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시작하기 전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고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조금 뼈아픈 이야기입니다. 나이는 먹는데 몸은 자유롭지 않을 때 조심해야 할 5가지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문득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이거 내가 어렸을 때 싫어하던 어른들의 모습인데 하는 순간이요. 저도 최근에 그런 순간을 몇 번 경험했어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그리고 서서히 우리의 행동과 사고방식이 변해가는데 그 중에는 우리도 모르게 나쁜 습관이 되어버린 것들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주변에서 관찰하며 느낀 나이 들면서 조심해야 할 추한 행동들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성찰의 시간이 되길 바라며 첫 번째 행동부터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젊은 세대 무시하기입니다. 요즘 애들은 이라는 말 한 번씩 해보셨나요? 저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이 말은 사실 세대 차이를 인정하지 않는 우리의 고정관념을 드러내는 말이에요. 젊은 세대를 향한 일방적인 비판과 무시는 우리가 나이 들면서 가장 쉽게 빠지는 함정 중 하나입니다. 지난주에 제 조카가 집에 놀러 왔는데 스마트폰만 보고 있길래 너희 때는 왜 그렇게 핸드폰만 보냐고 말했다가 문득 깨달았어요. 제 부모님께서 TV 보는 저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 순간 아, 내가 싫어하던 어른이 되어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젊은 세대는 단지 우리와 다른 환경에서 자랐을 뿐 그들만의 가치관과 문화가 있습니다. 그들을 무시하는 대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배울 점도 많을 테니까요. 두 번째 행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불필요한 잔소리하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자신도 모르게 그건 이렇게 해야지, 내가 너 때는 말이야 라는 말을 자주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저도 최근에 동생에게 잔소리를 하다가 문득 우리 어머니의 목소리가 제 입에서 나오는 것 같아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지난 명절, 조카가 밥을 흘리니까 저도 모르게 밥 먹을 때는 집중해서 먹어야지 라고 말했는데 그 순간 제 모습이 어릴 적 싫어하던 어른들의 모습과 똑같다는 걸 깨달았어요. 하지만 제가 아이였을 때도 밥 먹다가 흘렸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지금도 가끔 흘립니다. 잔소리는 상대방을 바꾸려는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에게 스트레스만 줄 뿐 별 효과가 없어요. 그런데도 나이 들수록 우리는 자신의 경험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며 타인에게 조언이란 이름의 잔소리를 쏟아내곤 합니다. 최근에 저는 과연 이 말이 정말 필요할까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습관을 들이고 있어요. 모든 상황에 제 의견을 말할 필요는 없다는 걸 인정하는 것. 그게 나이 들어가면서 배워야 할 중요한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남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모든 것을 고쳐주려 하기보다는 때로는 그냥 바라보는 여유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특히 성인이 된 자녀나 후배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들도 우리처럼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할 권리가 있으니까요. 잠시 음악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도 잠시 숨을 고르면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음악 재생 시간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음악 들으시면서 혹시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행동들에 대해 생각해 보셨나요? 이제 세 번째 추한 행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는 과거에 집착하기입니다. 우리 때는 말이야. 예전에는 이렇게 안 했는데. 이런 말 자주 하시나요? 저도 요즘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익숙한 과거의 방식만을 고집하게 되는 것. 이것이 나이 들면서 우리가 자주 빠지게 되는 함정입니다. 지난달에 직장 후배가 새로운 앱으로 업무를 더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방법을 제안했는데 저는 바로 기존 방식이 더 안정적이야 라며 거절했어요. 나중에 생각해보니 제가 단지 변화가 두려워서 새로운 것을 배우기 귀찮아서 그런 반응을 보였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를 미화하고 현재와 비교하며 불평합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이렇게 힘들지 않았어. 요즘 세상은 왜 이렇게 복잡해졌을까 같은 말들이요. 하지만 과거에도 분명 어려움은 있었고 단지 우리의 기억 속에서 좋은 것만 선택적으로 남아있는 건 아닐까요? 얼마 전 저는 20년 전 일기장을 우연히 발견했는데 그때도 지금과 비슷한 고민과 어려움이 있었더라고요. 단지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기억은 희미해지고 좋은 기억만 남아 있었던 거죠. 세상은 항상 변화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 속에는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좋은 것도 많이 있어요. 나이 들수록 우리는 변화를 두려워하고 익숙한 것에 안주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젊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될 거예요.
여러분도 공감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럼 이제 네 번째 추한 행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번째는 남의 인생에 과도하게 간섭하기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자신의 경험이 절대적인 진리라고 믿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이렇게 살아야 해, 이건 꼭 해봐야 해 라며 자신의 가치관을 강요하게 됩니다. 제 경우엔 동생의 결혼 문제였어요. 동생이 30대 중반인데 아직 결혼 계획이 없다고 하니 저도 모르게 빨리 결혼해야지, 나이 들면 힘들어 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문득 내가 왜 동생의 인생에 이렇게 간섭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결혼은 개인의 선택이고 저마다의 삶의 방식이 있는데 제가 경험한 방식만이 옳다고 생각하며 강요하고 있었던 거죠. 제 동생의 행복이 반드시 제가 생각하는 방식으로만 이루어질 필요는 없는데 말이에요. 다른 사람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는 것, 모든 사람의 삶의 여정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나이 들수록 더 중요해지는 덕목인 것 같아요. 아는 것이 많아진다고 해서 남의 인생에 대한 답을 다 알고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여러분, 혹시 주변 사람들의 인생 선택에 대해 그건 아니야, 이렇게 해야 해 라고 자주 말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런 말들이 상대방에게는 불필요한 간섭과 부담으로 다가갈 수 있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 조언이라도 때로는 상대방의 자율성과 선택을 존중하며 한 발 물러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성인이 된 자녀나 가족들에게는 더욱 그렇죠. 저도 요즘에는 동생에게 내가 행복하다면 나도 응원할게 라고 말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쉽지는 않지만 이런 작은 변화가 우리의 관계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의 마지막 추한 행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다섯 번째 추한 행동은 유연성 상실과 고집부리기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점점 더 자신의 생각과 방식을 고집하게 됩니다. 나는 항상 이렇게 해왔어. 이게 내 방식이야 라며 새로운 의견이나 비판을 받아들이지 않게 되죠. 이런 완고함은 종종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할 기회를 막아버립니다. 저는 요리할 때 항상 제 방식대로만 하는 경향이 있어요. 며느리가 새로운 요리법을 알려줘도 내 방식이 더 낫다며 고집을 부리곤 했죠. 그러다 한 번은 며느리의 방식을 그대로 따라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닫힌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거부하고 있었는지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방식이 최선이라고 믿게 되고 그 신념이 너무 강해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조언을 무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도 계속해서 업데이트될 필요가 있어요. 유연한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것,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자신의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이러한 열린 자세가 우리를 더 지혜롭게 만들어주니까요. 얼마 전에 저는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기 위해 대학생 조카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처음에는 창피하고 자존심이 상했지만 그 과정에서 새로운 것을 배우는 즐거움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움을 멈출 필요는 없다는 것을 깨달았죠. 여러분, 우리가 나이 들면서 고집이 세지는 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성장과 행복을 방해한다면 의식적으로 노력해서 유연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난 항상 이래왔어 라는 말 대신에 한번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볼까 라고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작은 변화가 우리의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이 먹으면서 나도 모르게 하게 되는 5가지 추한 행동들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젊은 세대 무시하기. 둘째, 불필요한 잔소리하기. 셋째, 과거에 집착하기. 넷째, 남의 인생에 과도하게 간섭하기. 다섯째, 유연성 상실과 고집 부리기. 이런 행동들은 우리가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갖게 되는 습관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그대로 둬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개선하려는 노력만 있다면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이런 행동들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우리 모두 완벽한 사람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신의 행동을 인식하고 조금씩 개선해 나가려는 의지와 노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육체적인 나이는 어쩔 수 없이 들어가지만 우리의 마음과 정신은 얼마든지 젊고 유연하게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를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는 자세를 유지한다면 말이죠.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깨달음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노후 설계 채널의 박지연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올 수 있어요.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주제에 대한 아이디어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